아무도 모르지만 진실을 꿰뚫어볼
자, 은비씨 이겨보자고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이거? 판 붙자는데?
나는 쇼진의 불꽃이요, 전력을 다해 덤비시오.
아, 이거 사이온 그거네. 서포 사이온 한 다음에 돌아다니는 거네. <laughs> 이거 혹시 좀 도와줘.
갈리오는 못 이기는데.
이거 계속 얼굴 내미는데?
난 속죄할 것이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이스. 빼셔야 된다.
오, 맛있어.
오, 오, 네. 골풀 구간이 귀여워 죽겠네, 애들. 사일러스는 선 칼부를 돌긴 해요, 은비씨.
네.
혹시 이거 한번 가볼게요. 물려도 돼요?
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도발 쓸 것 같은데, 이 앞으로. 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아, 미니언, 씨발. 까비.
깨달음이란 스스로의 무지함이 지니는 가치를 아는 것이오.
제발, 제발, 제발.
죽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어요.
실력 없는 자신감뿐이셨군.
헤헤헤. 이러면은
수도승의 가르침을 받들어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할 것이오.
아랫게 먹어가지고 손해는 없. 뭐야, 얘 내 칼부 먼저 먹었네? 한번 가볼게요.
아, 왜 이래, 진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만해, 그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은빈씨. 사일러스 있어요, 여기 위에. 같이 밀어드리고.
아니, 사이오 살리려고 갈리오가 죽었어?
용 하실 거예요?
칼부만 먹은 게 아니라 다 먹었네? 아니에요, 이용 안 할 겁니다.
죽는 그 순간까지도 용의 영혼을 연마하십시오.
1.5km하고 갈게요. 이거까지 골렘까지 먹고 집에 갈게요, 저는. 그럼 사일러스랑 필스 맞춰줬고.
용의 영혼이 뭐라 생각하시오?
뭐지? 갈리오가 보이는데?
마법?
bottom에?
아니, 고대로부터 전해지는 삶.
싸우면 안 되는데?
영혼의 휴식 시간.
싸우면 안 돼. 템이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얼마나 용의 아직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게 죽네.
지고 있는 되새겨주는 지침이
아, 왜 자꾸 오는 거야?
사이언 뒤로 돌아요, 미씨. <laughs> 예, 돌았어요?
아니, 사이언이 계속 여기 있는데 bottom이 어떻게 있을까요?
한번 빨아보실래요?
미쳤냐, 진짜? 왜 그래? 세라핀님 와서 뭐 할 거야? 왜 왔어?
쌀보다 1캠프가 밀리는데 발견하고 나쁘지 않아. 음식 조심. 사일러스 여기 있어요?
네.
음식 라인 밀고 top 한번 가주면 top 한번 가볼래요, 음식? 그치? 네, top 맞돌이긴 해요, 지금 이거. 오케이.
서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제발 기도해.
적 더블 킬.
제발, 왜 그러냐.
<laughs> 갈리오 한번 가볼게요. 각 안 나오겠다. 여기?
조심스럽게.
천천히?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풀 썼네.
그대의 여정 여기까지.
갈리오 노플?
존나 세네.
은비씨 혹시 여기 와도 되나요? 감사합니다. 그럼 위캠 무시하고 바로 bottom 왔네?
어디로 가야 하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대의 영혼을
왜 안 끊기냐? 좋은데.
이러면은 어차피 사일러스 위로 올라가야 돼서
휴식은 필요하다.
위에 보면 되겠다. 다음 뭐지?
아이오니아는 평화를 기원했지.
이게 왜 또 bottom에 있냐? 바로 캠프 은비씨 응징 들어갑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지? <laughs>
아니,
갈리오 테를 top에 쓴 건가요?
망설임.
<laughs> 뭐지? 아니 플레가 원래 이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갈리오 안녕?
육체와 영혼을 분리해주겠소.
저 살렸어요?
전장의
은비씨 나 여기 슈.
레오 3초.
전장의
바로 컷.
나이스. 아, 왜 이래, 진짜.
그냥 싸우면 이겨, 싸우면 이겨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컷. 왜 저래? 이 자식. 음식 타워골드 드시고 가요, 드시고. 어차피 갈리오 풀도 없어서 안 줌, 안 줌.
안 죽을까요?
안 줌, 안 줌. 저 밑에서.
평생 수행할
Good. 이거 이즈리얼 궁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즈리얼 궁만.
네.
한번 보고 가요. 움직임이 곧 사고 한번 날 것 같은데요, 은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내가 이럴 줄 알았지롱. 집에 갔다가 용하면 좋긴 한데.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은비씨 혹시 핑하 가능?
왼쪽에다요?
예, 용 쪽에다가. 사일러스가 할 게 저거밖에 없거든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갈리오 한번 가볼게요, 은미씨. 한번 싸우셔도 됩니다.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싸우셔도 돼요.
야, 그 힘이 온 대지에 울려 퍼지고 있어.
달려가. 안 써줘.
이러면 줄게요. 어차피 턴 넘어가서 줄게요. Bottom이 라인 받아야 돼가지고 은미씨 압박하고 은미씨 그 위로 살짝 올릴 수 있나요?
맞아. 나이스.
이러면은 bottom만 안 당해주면 좋아요.
전설의 출현.
저는 캠프
고맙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뺏어 먹어가지고.
오직 나만이 용의 분노를 견딜 수
빠른데? 애쉬?
인데?
있어.
노플? 어?
좋은데?
곧 나의 무기요.
나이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션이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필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왜 이래?
나이스.
나이스.
기회 한 번.
뭐야 이게 이때? 안되겠다.
용은
작전상 호텔. 오, 그만. 은미씨한테 다가가지마 이 새끼야. 바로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바로 가, 바로 가.
파괴했습니다.
사이온 오는 것 같은데? 조심해요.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뭐하냐? 은미씨 이거 bottom.
빨리 웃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학살 중입니다.
패시브 빠지고.
갈리오 가요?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리 좀 쳐라.
그러게요. 네, 그만하긴 해야 돼요. 그만, 그만. 이긴. 여기 뒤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은 건 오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끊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비씨. 좋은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